저기요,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요. 보통 대회 전날에 이렇게 그라인더랑 함께 자곤 합니다. 자연스러운 거예요. 대회 전날 가까운 곳에서 숙박 잡아서 있습니다. 간단한 경기예요. 에스프레소를 제한 시간 안에 뽑아서 그 에스프레소 한 잔을 세 명의 심사위원이 맛을 보고 많은 표를 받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따로 커피에 대한 뭐 시연 설명을 한다거나 에스프레소 한 잔을 딱 뽑은 다음에 평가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첫 라운드부터 유동커피, 일팔공 커피, 진짜 쟁쟁한 카페 선수들이 있는데 안 만나길 바라면서. 근데 준비는 많이 했지만 토너먼트 방식이라서 경쟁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 경쟁이라는 생각은 솔직히 잘 안 하고요. 그냥 제가 준비한 원두를 제가 목표한 대로만 잘 짜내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의도한 대로 추출이 잘 나왔는데 탈락했다 그러면은 별반 후회는 없겠지. 근데 만약에 내가 준비한 추출대로 잘 못 맞추고 결국 끝을 맺었다 이러면은 아, 그때는 좀 후회가 되는 겁니다. 대회 한번 잘 봐주시죠.
Some get hooked the day they're born. Some fall into it as time moves on. Some are defenseless when Cupid strikes. But I've been heartless ever since I opened my eyes. I'm gonna run from love. Yeah, I'm
이번에 정식 성공하셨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오늘 뭐 촬영 없나요? 오늘 촬영 안 하실 거예요?
하고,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러시구나. 순번 확인이 되면 일 번부터 나오셔서 이름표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아, 먼저요?
네, 네, 네. 제일 앞, 제일, 제일 가까이 계셔가지고.
맞지?
아. 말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신중하게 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뭐. 아. 일 번 나왔어.
아.
바로 하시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아.
자, 붙이고 가니, 아, 네네. 이름표.
가져온 대회 원두를 큰 통으로 이동시킵니다. 가져온 그라인더 말코닉 이케이 사십삼 에스 세팅하고
아.
제가 사용한 기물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자, 그 결과가 어땠었죠? 팔 강. 네. 본선 팔 강. 어, 이럴 수가. 이렇게 해준다고? 네, 첫 번째 조입니다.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응원 한번 해주시면서. 네, 감사합니다.
제한시간 오 분 안에 추출 세팅을 맞춰야 합니다. 오 분이 끝난 후 나오는 첫 에스프레소가 심사샷입니다.
이게 더 두 가지 경우인가? 뭔가 좀 불편해 보이기도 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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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계속 이 같은 동작만 일주일 연습했다. 작업에 오차가 없어야 일정한 샷이 나올 수 있잖아.
세, 세 분의 의견보다는 저희 카메라. <laughs> 자, 최종 심사위원님, 네, 심사하실지 어떠한 커피에 한 표를
연습할 때 무게 재는 걸 깜빡한다든지 도구를 손에서 놓치는 실수들도 하면서 실전에서는 실수가 일어나지 않게 계속 연습했다.
간단하게, 하지만 성심성의껏 맛있는 커피 뭐 이딴 걸 하시면 안 돼요.
과연 첫 샷은 행운이 따라줄까? 다행이다. 이 정도면 바로 다음 샷에 추출 잡을 수 있겠어.
감사합니다. 감동이 느끼는 커피를 꼭 어, 나오는 앞에서 받으시는 거예요.
레벨링 툴 깊이 조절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표는 어제 하셨으니까.
분쇄도 조정하고 분쇄도 조정했으니 rinsing하고
자, 이제 그, 자, 이십일만 우리 유튜버님과 어, 작년 파이널 진출하셨던 우리 서영태 참가자, 아주 재밌는 구도가 됐어요. 좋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서 계속 올라가야 유튜브가 좀 더 괜찮겠죠? <laughs> 자, 심사샷 네, 준비해주세요.
아, 그래요. 자, 샷에 자신 있고. 아, 그래요? 와우, 좋은데? 듣기 어려운 멘트인데 보통 만족 못 하시는데. 아유, 우승한다. 이름이 누구죠? 로스터 우승 못하면 어떻게 우승하시면 대표님께서 뭐 조건을 하나 달아주신 게 있을까요? 따로 없습니다. 원하는 게 있을까요?
휴무 받고 싶습니다.
대표님.
휴무를 더 해달라고요?
예, 예, 예. 어, 아직도 심사를 하시고 계셨구나. 어떻게 감동적인 샷이 나왔나요? 어, 진짜요? 아, 그래요? <laughs> 이대로 유튜브가 종료가 될지 <laughs> 계속 이어질지. 그러니까 휴무는 안 준다고 하니까. 하나, 둘, 셋. 야, 훌륭합니다.
안 돼요.
삼 대 영. 삼 대 영이에요. 삼 대 영. 자, 삼 대 영입니다. 자, 갑니다. 자, 스티커가 있으면 사철재 참가자의 승리고요. 스티커가 없으면 서영태 참가자의 승리입니다. 삼 대 영이 나왔어요. 아주 아름다운 그림이죠? 삼 대 영. 영상까지 촬영하고 계시니까 저 영상에다 먼저 공개하도록 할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영상에다가. 자, 삼 대 영입니다. 스티커가 갑니다.
화이팅!
<laughs> 그죠? 영상이 잘 돼야 우리한테는 좋은 거니까. 영상에.
사철재 화이팅!
영태씨, 대표님, 대표님이 저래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저게 대표님이, 와. 갑니다. 삼 대 영입니다. 공개할게요. 자, 누군지는 저는 몰라요, 아직. 자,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네.
이게 마이크거든요.
음, 그냥 들고만 있으면 되는 거죠?
네네.
저는 유동커피 컴퍼니에서 로스터를 맡고 있는 서영태 로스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까 그 로스터 주인공이시라고.
네.
로스터가 많, 많은 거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유동커피에 로스터가 네 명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메인 이제 책임자를 맡고 있는 로스터가 두 명이 있고, 이제 서브로 좀 도와주는 로스터가 두 명이 있는데, 저는 그 책임자를 맡고 있는 로스터 중 한 명입니다. 어, 저는 로스팅부터 추출까지 조금 많이 신경을 썼는데, 로스팅 같은 경우는 로스팅을 사 분 안에 끝내는 fast 로스팅을 진행을 했고, 그다음 로스팅이 나오자마자 두 달 정도를 진공 포장 상태로 degassing을 계속 먹였어요. 먹이고 그다음 여기 대회장에 와서 어, 봉투를 개봉을 했고요. 그다음 이제 로스트, 어, 추출 같은 경우는 뭐 과하지도 뭐 덜하지도 않게끔 이제 한 이십육 초 정도의 추출, 사십 밀리리터 정도 받는 추출했고, 로스팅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로스팅한 지 두 달 된 원두를 사용하신 거예요?
네, 그쵸. 그죠. 요 제가 지금 들고 온 콩 같은 경우가 마마까따 농장의 슈퍼파워 게이샤라는 콩인데, 요게 너무 향미들이 폭발적으로 올라오는 장점이 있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 또 단점이 될 수 있어서 fast 로스팅으로 제가 살리고 싶은 부분만 향미를 좀 살렸고, 어, 좀 죽이고 싶은 부분은 죽여서 진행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앞으로의 목표?
네.
방향성 있으실까요?
저 같은 경우는 올해, 어, 작년부터 해가지고 대회 출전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저는 스로우다운에 욕심이 가장 나는 것 같아요. 작년 같은 경우는 본선 파이널에서 이제 초대 챔피언 김현민 바리스타에게 아쉽게 이 대 일로 져서 팔 강에서 그때부터 좀 이를 간 것도 없지 않아 있었고, 그리고 스로우다운이 워낙 경기 자체가 재밌다 보니까 요 경기에 대해서 되게 욕심이 많이 내고, 전 스로우다운 우승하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네.
Some fall into it as time moves on. Some are defenseless when Cupid strikes. But I've been heartless ever since I opened my eyes. I'm gonna run from love. Yeah, I'm gonna run from love. Ain't nobody gonna get me to slow it down. I'm gonna run from love. Some are weary and some are lost. Some keep their spirits up at any cost. Some pay the price and some only talk. But I've been feeling nothing since the day I could walk. I'm gonna run from love. Yeah, I'm gonna run from love. Ain't nobody gonna get me to slow it down. I'm gonna run from love. Yeah, I'm gonna run. I'm gonna run from love. Yeah, I'm gonna run from love. Ain't nobody gonna get me to slow it down. I'm gonna run from love. I'm gonna run from love. I'm gonna run from love. Ain't nobody gonna get me to slow it down. I'm gonna run from love. Ain't nobody gonna get me to slow it down. I'm gonna run from love. Ain't nobody gonna get me to slow it down. I'm gonna run from love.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삼 대 영 나왔어요.
이렇게 어, 준비했던 대회는 끝났습니다. 후회 없이 추출 제가 의도한 대로 잘 뽑았었습니다. 그래서 좀 그렇게까지 후회되는 부분은 없었던 것 같고, 오히려 제 상대 선수였던 분이 준비해온 거를 보니까 제가 지는 게 당연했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